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김봉사님.
네. 네네.
네, 오늘은요, 선물 세트 투를 네, 꺼내놨어요.
그쵸. 이거는 제가 보기에 약간 목과 몸이니까 환절기 때, 음,
네, 환절기예요. 네네네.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으실으실 춥고 열이 나고 좀 몸이, 네, 칼칼하대요.
목이 또 칼칼하고, 음, 음.
그래서 제가, 저도 조금, 왜 그럴 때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한번 해봤어요.
음.
한번 넣어주셔 보시죠.
네, 어떻게 하죠?
비율이 맞아야 되거든요.
네네.
네, 포츈 시나몬이에요.
포츈 시나몬을 세 개를 넣어주고,
네, 이렇게 세 개를 넣어주세요. 네네네네. 그래서 일명 썬라이더 쌍화탕을 만들어서 한번.
네. 쌍화탕.
네네네. 오늘 저희 고객님이 오셨거든요.
네.
근데 원래 몸이 좀 땀이 안 나고 되게 몸이 힘들었는데 제가 이렇게 좀 썬라이더 쌍화탕을 만들어서 해드려봤어요.
음. 네.
그랬더니 몸에서 땀이 쫙 나면서 쫙 풀렸어요.
음.
그래서 이거 너무 힘들고 그럴 때 저희 썬라이더 가족 여러분들 이렇게 저녁에 한번 이렇게 해서 먹고 주무시잖아요.
네네.
그럼 너, 몸이 너무 개운해요.
그럼 혹시 땀이 났다는 건 순환이 됐다는, 어.
그렇죠. 그래서 이거 선물, 환절기 선물 너무 좋거든요.
네.
금액도 너무 저렴하고 효과도 너무 좋고 그리고 예뻐지고 그래서 해봤으니까 저희들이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음. 네.
약간 따뜻한 물을 드셔서 드셔주시면 너무 좋죠. 네. 오, 환절기예요 정말.
아유, 그럼요.
그죠?
일교차가 너무 심해요. 그 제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어, 죄송해요.
아우, 네네.
네네네. 아유, 어떡하면 좋아.
아유.
세 개, 세 개 넣어야 되는데 제가 더 가져왔어요.
아유.
정말.
네, 그럴 수도 있죠.
어쩌면 좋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물을 조금 넣어주는 거거든요.
네. 네네.
이렇게 따뜻한 물이에요.
음.
네. 네, 김봉사님 넣어줄게요.
네네.
네. 네. 이렇게 해서. 네. 니키를 넣어도 되고 써니를 넣어도 되는데 중요한 건 이 세 개, 세 개가 되게 중요해요.
음. 세 개. 삼, 삼.
삼삼.
음.
삼삼으로 가서 썬라이더 쌍화탕이거든요.
네. 어.
짱이에요, 정말.
그럼 삼화탕이라고 불러도 되겠네요.
네. 그렇죠.
세 개씩 들어갔으니까.
썬라이더 삼화탕.
네.
완전히 너무 힘들 때 짱이에요.
어, 한번 먹어볼까요?
건배. 네. 드셔보시죠. 음!
와.
짱이에요, 짱, 짱.
이거는 정말 엄청나네요.
와. 어떠세요, 김봉사님?
전 진짜 이게 딱 한 모금 했는데 지금 와, 이제 막 일어난 것 같아요.
네. 와. 진짜 짱이죠? 진짜. 네네.
네.
정말 있잖아요. 이렇게 이거 세 개, 세 개 이렇게 해가지고 딱 먹어보세요. 그래서 내가 몸이 칼칼하고 힘들고 열이 날 때 진짜 짱이에요.
그것도 그것지만 진짜 놀랐어요.
진짜 짱이에요. 네. 너무 놀랬죠?
엄청 맛있어요. 와, 엄청 맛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우리 고객님이 귀하신 고객님인데 놀래가지고요.
음. 네.
너무 땀을 흘리고 좋으셔가지고 갔어요. 그래서 오늘 꼭 이걸 선물 투 내놨거든요.
와. 네.
이거 시나몬이 우리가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즘 같은 날 얼마나 좋아요.
그쵸? 음, 음.
그리고 얘는 비파가 들어있잖아요.
그쵸? 네.
비파하고 얘가 또 뭐가 들어있죠, 김봉사님?
비파랑 회향이랑 그 아스파라거스랑 엄청 많이 들어있죠.
네. 네. 네.
감초 들어가 있고 멘톨 들어가 있고 꿀도 들어가 있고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멘톨도 들어있고. 네. 정말 대박이에요. 한 박스를 저 한 박스씩 먹을 때 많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썬라이더를 드시면서 한 박스 먹으면 안 되는 줄 알아요.
네네. 음. 아니죠.
아니에요.
저는 잘못한 거예요.
네, 정말 한 박스를 드시면 예뻐질 수, 진짜 예뻐지거든요.
음. 그쵸? 네.
이 목소리가 끼리끼리하고 너무 예뻐지고. 오빠? 네, 그렇게 되는 거죠.
네네. 그쵸.
네, 맞습니다.
그게 써니후레쉬 아닙니까?
네, 그래서 어, 너무 맛있어요.
네. 아, 너무 맛있어요, 이거.
어, 따뜻하게 너무 진짜 저희가 내일 아침에 일어날 때 한번 보자고요.
음.
빨딱 일어나는지.
네.
네네네. 네, 선물 투 이거는 꼭 어르신들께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음. 그쵸.
네, 너무 좋아요. 수험생한테도 너무 좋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너무 필요한 이게 선물 투예요, 투.
음.
네, Sunrider 선물 투로 정말 환절기를 건강하게 나시기를 네, 꼭 필요해요.
네. 꼭 필요한 거네요. 그리고 일 도라도 올라가면, 체온이 일 도 올라가면 면역이 다섯 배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네. 면역력이 올라가잖아요. 지금 너무 맛있지 않아요?
와, 땀이 나요, 벌써.
정말 땀이 나고 훈훈하고 와, 이렇게 딱 세 개, 세 개.
네.
잊지 마세요. 삼 대 삼인 거.
삼화탕.
삼화탕.
네, 삼화탕.
네네. 삼화탕.
썬라이더 삼화탕입니다.
진짜 썬라이더 삼화탕 짱이에요. 정말 짱.
네.
이거는 해보신 분만 알고 있어요.
아, 짱입니다, 진짜.
진짜. 네.
음. 아, 너무 맛있어요.
네, 이만 마칠까요?
네, 네.
네, 저희는 다 먹겠습니다.
안녕.